네, 안녕하세요. 장중 녹화 잠깐 켰습니다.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은 원익이에요. 원익 지금 보시면은 호가 비워놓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는 호가 걸어놨죠. 요거는 제가 볼 때는 막는 효과도 되겠지만 먹는 효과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7730원대가 그럼 어디냐를 본다 그러면 7730원, 8730원이면 7730원이면은 요 위에쯤 되겠죠. 분봉으로 좀 볼까요? 7730원. 약간 요 정도네요, 여기. 그죠? 요 정도라고 볼게요, 요 정도. 네, 요 정도 막아놓고, 오, 이제 올린다, 올린다, 그죠? 자, 그동안 여기를 막고 왔다 갔다 거렸으면 이제 요거를 먹어야 위로 올라가죠. 그래야 여기 보시면은 요 마디호가 주변으로 이제 또 물량 이렇게 쌓아놓은 거 보이시죠? 그리고 얘네도 매수호가에 변화가 없죠. 아예 더 비워놨죠. 여기 걸려있는 물량보다. 그렇다는 거는 여기다가 못 때리게 하겠다는 거죠, 물량을. 그러고 나서 보면 이 호가 위에 처음 생겨난 마디 호가 자리, 요런 거 호가를 보면은 되게 좋아요 지금. 그죠? 그래서 얘네를 예를 들어서 뭐 3분봉으로 본다 그러면, 자, 여기도 이 30원대에 한번 쳐주고 쳐주고 내려와서 여기에 이제 물량이, 아, 여기부터 물량이 좀 있겠구나. 우리 일봉 보면은 요런 식으로 여기다 해놓은 거죠. 그래서 밑으로 돌려서 다시 올리는 구간인데 이 물량을 과연 먹을 거냐 말 거냐, 막아서 내려서 다시 올릴 거냐, 이게 여기서 정해지는 건데, 호가를 보면은 제 생각은 요거는 이제 오늘 안 가더라도 얘네 무조건 윗방으로 싸야 되는 구조거든요, 이제. 그래서 저는 아까 좀 진입을 해놨어요. 그래서 차트적으로 딱 봤을 때 얘가 여기서 올려놓고 거래량 줄이고 오늘 거래량 좀 터트려주고 어디를 지지하냐면 요 5일선 쪽을 지지해주고 있죠. 그래서 요거 제가 어제 좋아 보인다고 요거 사야 된다고 했던 게 바로 그 이유인데요. 오늘도 보면 굉장히 좋아요. 그래서 만약에 내일 뭐 요렇게 하루 더 조정이 나온다 그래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얘는 오늘이든 내일이든 좀 모아서 봐야 하는 종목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에르코스도 아침에 상승했다가 올라왔죠. 요거는 이제 나중에 방송으로 하고, 뭐 나머지는 요즘 오늘은 이제 2차 전지가 좀 주춤거리는 모습이 보이거든요. 그래서 2차 전지가 이제 좀 단기간에 좀 올라서 이제 조정을 받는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지수를 보시면 제가 어제 설명해 드렸죠. 개인 매수세가 강하기 때문에 지수가 또 내려갈 수 있다. 그러면 개인 매도세가 나와야 되는데 그게 언젠지는 모른다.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. 자, 그래서 우리 어제 봤던 거 꿈비 같은 경우도 이렇게 살짝 올려줬다가 요 분봉 볼까요? 예, 장 초반에 살짝 올려줬다가 내렸죠. 그리고 제로투세븐은 일부러 안 봤거든요. 제일 약한 것 같아서. 그래서 에르코스 하는 게 맞았다. 그죠? 딱 떨어졌죠. 그리고 또 뭐 다른 거를 보자면 이제 드론 쪽도 계속 움직일 기미가 보이거든요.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. 그죠? 오늘 다 조정받죠. 그리고 콜마 홀딩스 제가 요거 계속 들고 가도 된다 그랬었죠? 지금 요렇게 상승하고 있습니다. 다시. 그리고 휴림로보, 로보로보. 오늘 수익률 아주 좋았죠. 어제 거의 바닥에서 잡아놓고.
그리고 요거 우리 그 구독자분하고 저하고 같이 들고 있는 건데 오늘 여기까지 상승시켜줬죠. 만약에 여기서 파셨으면 물린 사람은 없을 거예요. 그죠? 여기서 제가 모으라고 했었거든요. 근데 요거는 저는 좀 더 볼게요. 왜냐면 요게 요렇게 기간적으로 본다면 요게 이제 바닥 매집봉으로 다시 한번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. 저 같은 경우. 그래서 오늘은 좀 짧게 할게요. 좀 지수가 지금 빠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뭐 여기서 뭐 더 할 그것도 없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나머지는 이따가나 뭐 내일이나 뭐 일요일이나 방송 킬 때 자세히 한번 또 다뤄보겠습니다. 네. 그러면 장중 녹화는 여기까지 하고요. 자, 어제 우리 뽑아놨던 거죠. 에르코스, 코오롱인더, 휴림로봇, 로보로보, 로킷헬스, 예, 그리고 오가노이드 사이언스, 그리고 RFHIC, 그리고 원일도 보시면은 이게 안 간 것 같은데 분봉 보시면은 이게 넥스트에서 움직였거든요. 빠졌다가 올렸다가 주었어요. 그래서 제가 빠질 때 사서 올라가면 팔고 나오자 그랬었죠, 어제. 그리고 미래반도체, 파미셀도 지금은 요렇게 여기 음봉이잖아요. 아까 보면은 요렇게 시세 주고 내려왔거든요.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뭐 대충 잡아도 한 요렇게 여기서부터 해도 한 4% 되죠, 수익률. 그리고 하나기술도 아까 넥스트에서 한번 위로 쳐줬죠. 3%, 4% 정도. 그리고 H중공업도 그렇고 PI는 이제 내려오죠. 여기 딱 줄 거는 데까지 내려오네요. 그죠? 그럼 여기서는 이제 매수해 볼 수 있는 거죠. 얘네가 아마 종가 부분에 여기 부분을 아마 못 깰 거예요. 요렇게 본다 그러면 요 부분.
그래서 저는 좀 보다가 얘네 이제 호가 움직임 좀 있으면은 저는 좀 사볼 거거든요. 아직은 요렇게 보시면은 얘네는 하방 호가예요. 예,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요렇게 하고요. 나머지는 이제 HTS로 하겠습니다. 아이고, 어디 갔냐? 그래서 오늘 볼 거는 요거예요. 요거 원익. 자, 얘가 호가를 잘 돌리고 있기 때문에 그죠? 그래서 보면 요렇게 됐죠. 여기 진짜 요 부분에서. 그럼 요렇게 단기적으로 좀 내려온다 그래도 얘는 어차피 요 물량을 헤쳐서 위로 올라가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일봉을 딱 보게 되면은 일봉 굉장히 잘 만들었잖아요. 자, 그래서 예, 요번에 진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